얼굴이 잘생겨가지고 그렇게 셀카를 많이 찍는 거야?
그러니까 셀카를 올리면 더 이게 다가오는 느낌이 있어서.
그치, 더 잘생기지기 위해서 예를 들면 이렇게 찍히는 어떤 셀카 노하우 있냐고.
있어요, 있어요.
있죠. 이제 일단 조명을 역광이 되면 안 되죠.
예컨대.
지금 햇빛이 저렇게 오고 있는데 이렇게 찍으면 다 날아가죠.
들었어.
얼굴이 다 날아가고.
아, 역광을 피하라.
네, 조명, 네, 역광을 피하라. 그리고 이제 저는 사실 오른쪽 얼굴이 더 마음에 들거든요. 그래서 약간 오른쪽으로 이렇게 찍으면 잘 나오는 게 있더라고요.
그러면 이거를 줄 테니까.
이렇게 약간 오른쪽으로. 네. 조명 이제 받고 네.
우리 빠져줄게, 우리는. 경기 빠져줘, 경기. <laughs> 아야, 빠지라고, 경기.
별 차이가 없는데 왜.
경기 형이 뭐야, 형 옆에서.
에이, 참.
경기 형.
<laughs>
요리 이렇게.
네, 맞아요.
넌 머리가 커서 안 돼. 넌 매일 입만 쫄린다, 저기. 쟤는 사진 찍을 때마다 입을 항상 이런다. 얼굴 작아지게 하려고.
아, 잠깐만 있어봐요. 우리 그 로꼬 그레이는 그러면 많이 곡을 직접 쓰잖아.
네네.
그 영감 이런 거 아이디어 어디서 가져와? 로꼬는?
그냥 경규 형님 사무실 갔다 오면서 또 영감을 받은 게 있어요.
무슨 영감?
뭐.
모든 것에는 다 이유가 있다.
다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경규가 이경규인 데는 역시나 이유가 있었다.
그렇지, 그렇지.
약간 요런
확실히 힙합은 더 특히나 경험 안 한 것들을 쓰기가 더 힘든 것 같아요. 이게 자기 자신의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힙합은 그러면 작사를 다른 사람한테 맡기는 것에 대한 어떤 공포가 있을 정도겠네, 그냥. 그거는.
그러면 힙합이 아니죠.
힙합 그래. 힙합 가사를 자기가 써야 되는 그냥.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가장 솔직한 음악이에요.
아, 솔직한 음악이다.
네.
여름이 좀 더 원하잖아 우리.